마릴린에서 근무하고 있는 임희원 셰프라고 합니다. 신선하고 제철 로컬 푸드를 먼저 사용하고, 조리법은 솔직히 좋은 재료를 사용하면 되게 조금밖에 안 들어가요. 그래서 진짜 좋은 재료를 잘 선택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는 게 저의 철학이자 그리고 저의 목적이죠. 이뻐지고 그다음에 행복해지는, 또 즐길 수 있는 호두 요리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. 크런치 호두 쉬림프와 사워 크림 딥을 준비했습니다. 튀김 요리하면 살찔 걱정들을 하시는데, 이제 호두가 기본적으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고, 그다음 기름을 사용할 때 최소한으로 사용해서 식물성 기름을 같이 사용했기 때문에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연말 파티에 핑거 푸드로 즐길 수 있는 되게 크런치한 호두가 또 들어가면서 더 아삭한 느낌을 낼 수 있는 그런 슈림프 요리고요. 그다음에 사워 크림 딥은 이제 레몬이나 이제 딜, 허브, 그다음에 요거트가 들어가서 좀 약간 담백하고 느끼하지 않게 연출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샴페인이나 스파클링 와인, 로제 이런 거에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피부에 관심이 많으신 이제 30, 어떻게 20대들도 다 관심 여성분들이 많은데 30대가 넘어가면서 솔직히 피부가 좀 안 좋아지기 시작하잖아요. 그런 분들한테 좀 추천을 많이 하고 싶습니다. 웃으면 웃을수록 이뻐진다고 하잖아요. 거기에 호두의 좋은 영양을 담아서 더 이뻐질 수 있게 파티 음식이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예전에 셰프들은 그래서 꾸미지도 않고 그냥 요리만 하셨는데, 그때는 진짜 투박하고 좀 음식 자체가 이쁘지 않았어요. 근데 본인을 가꿀 줄 알아야 되게 아름다운 이쁜 요리를 만들 수 있었고, 저희가 항상 얘기하는 게 한 접시에 저를 담는다고 얘기하거든요. 그래야지 또 음식도 더 이쁘게 꾸밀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죠.